별일 없이 사는데 왜 마음은 허전할까요? 친구들과 웃고 떠들다가도 집에 오면 왠지 모르게 무기력해지는 분. 지독히 우울하지도 그렇다고 행복하지도 않은 애매한 불행에 시달리고 있다면 오늘 이 책을 주목해주세요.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입니다. 이 책은 소설이 아닙니다. 기분부전장애, 즉 가벼운 우울 증상을 겪던 백세희 작가가 정신과 전문의와 12주 동안 나눈 실제 상담 기록입니다. 왜 저는 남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할까요? 자존감은 도대체 어떻게 높이나요? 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밀어낼까요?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속은 곪아있던, 누구에게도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했던 찌질하고 어두운 속마음이 의사 선생님과의 대화를 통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. 이 책은 당신에게 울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울고 싶을 때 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도 괜찮다고 말해줍니다. 나만 이런 게 아니라는 깊은 공감과 위로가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이 책을 펼쳐보시길 바랍니다. 이 책으로 전 세계 수많은 독자에게 위로를 전한 백세희 작가님은 최근 35세의 이른 나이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